자, 오십육 번입니다. 아, 일단 그 안테나 이렇게 접시 안테나 본 적 있지? 그 뭐야? 티비에서도 자주 보여주니까 큰 거. 그럼 얘는 특징이 뭐냐면 얘를 이쪽에서 보면 생긴 게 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? 이렇게. 그지? 옆에서 보면. 그러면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가운데 딱 이렇게 잘랐을 때 잘랐을 때 이 포물선의 초점이 한 여기쯤 있다면 초점이 여기쯤 있다면 외부에서 외부에서 전파라든가 뭐가 이렇게 딱 날라오면 여기 딱 부딪히잖아? 여기 부딪히면 일로 다 모인대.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래서 이런 어, 접시 안테나를 쓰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런 전파들이 다 들어왔을 때 전파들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한 점으로 집중시킬 수가 있잖아. 그래서 전파 안테나는 대부분 다 접시 안테나의 형태를 가지고 있대. 뭐 나도 잘 모르는데. 됐죠? 자, 그럼 지금 뭐냐면 한번 보자. 접시 안테나를 안테나의 바깥쪽 원, 요거 바깥쪽 원, 요 부분이지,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바깥쪽 원을 포함하는 바깥쪽 원을 포함한 요, 요 바깥쪽 원이 얘야. 얘를 포함하는 평면에 평면에 수직이고 안테나 중간 여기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를 탁 자르면 지금 요렇게 생겼다는 거야. 요렇게, 요렇게 됐어? 항상 같은 모양을 가진 포물선이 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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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자르면 이 모양이 계속 큰 거부터 작은 거 쭉 나올 거 아니야? 됐지? 자, 그 다음 어, 안테나의 수신기는 초점에 위치해 있대잖아. 그 초점을 지금부터 구하는 거지. 어딘지 모르겠는데 초점이 있어. 그러니까 요 부분 말해. 그거는 요 부분, 요, 요, 요 놈, 요, 요 모양, 요거, 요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가고, 뭐 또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가고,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로 다 모인다는 거야. 음. 그래서 수신기는 포물선의 초점에 위치해 있는데, 자, 원의 지름이 사 미터, 깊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얘가 어, 수신기, 그러니까 초점이지? 초점이 꼭지점으로부터 몇 미터 떨어져 있니? 초점을 구하라는 소리네. 자, 이런 문제 풀 때는 항상 이 포물선은 기왕이면, 기왕이면 이걸 X축, Y축으로 놓을 거거든, 지금부터. 그런데 기왕이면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인 게 좋아. 포물선은 항상. 그래야 기본형이 되니까. 알겠습니까? 그래서 X축, Y축을, 아, 잘 그렸다. Y축을 이렇게 놓을 거야. 됐습니까? 그럼 봐봐. 야, 바깥에 있는 원이 지름이 사 미터랬지? 요게 사 미터란 소리야. 최고 크게 잘랐을 때. 왜? 아니, 최고 크게 잘랐을 때 거기에 초점이 딱, 초점에서, 초점을 기준, 요거, 요 수신기를 기준으로 이쪽으로 딱 자르, 요렇게, 요렇게 딱 자르면, 아이, 그림이, 씨. 딱 자르면 그때가 최고겠지? 그래서 이때 요 길이가 지름일 거란 말이야. 됐죠?
자, 그래서 그럼 요게 사 미터니까 요게 사 미터니까 됐어? 그럼 뭐야? 이 길이는 이 미터겠지. 요 길이가 이 미터일 거야. 됐어요? 요 점이 여기가 이 미터야. Y좌표니까 이 미터가 되는 거지. 근데 여기 사십 센티미터지? 근데 몇 미터냐고 물어봤잖아. 그러니까 항상 문제 풀 때 단위를 통일해줘야 돼. 그래서 얘는 영 점 사 미터겠네. 그래서 어, 깊이가 사십이니까 요 안에 요 안에 요 깊이가 사십이니까 요게 요 깊이가 사십 센티미터지? 그러니까 여기가 영 점 사 미터야. 됐어? 그럼 요 점이 요 점이 영 점 사, 이 이렇게 되겠네. 그러니까 포커스 여기 어디 있을 거야. F가. 됐어요? 그럼 영 점 사니까 항상 준선을 일단 그려줘. 쓰든 안 쓰든 무조건 그려. 여기다 이렇게. 여기다 마이너스 영 점 사. 됐죠? 됐죠? 응. 그러면 얘는 얘는 잘 봐. 음, 무슨 색으로 할까? 이 색으로 할까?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같겠지. 됐어요? 됐어. 자, 그럼 봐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영 점 사지? 됐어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영 점 사잖아. 그러니까 이 길이는, 이 길이는 영 점 팔이겠네. 돼? 그러면 이 길이도 영 점 팔이겠지. 요 길이도, 요 길이도 영 점 팔이겠지. 됐습니까? 이 길이는 뭐야? 이 길이는 이였지. 됐어? 잠깐만. 말이 안 되는데? 아, 아니구나, 아니구나. 여기 영 점 사가 아니구나. 미안해. 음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만 영 점 사지? 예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내가 음, K라고 놓을게. 요 길이를. 돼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. 됐어요? 그럼 뭐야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K니까, 아, 이거 그림 좀 그렇다. 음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K만큼 이쪽으로 가야지. 그러니까 여기 어디 있겠지? 이렇게. 됐지? 여기에 K가, 마이너스 K가 있을 거야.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야 되니까. 그러면 음, 길이가 요렇게 되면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어, 여기가 영 점 사니까 영 점 사 더하기 K겠네. 요 길이가. 요 길이가 요 길이가 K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K고 여기가 영 점 사니까 요 좌표에서 요 좌표를 빼면 이 길이잖아. 그래서 영 점 사 더하기 K가 될 거야. 됐어요? 이 길이가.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 거지? 됐어? 그래서 이 길이도 이 길이도 영 점 사 더하기 K가 될 거고 요 길이도. 그럼 요 길이는 K에서 영 점 사 빼면 되지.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요 길이는 됐어요? 그럼 이제 가져올게. 자, 쟤는 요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이고 이 길이가 이, 이 길이가 영 점 사 더하기 K, 이 길이가 영 점, 아, K에서, K에서 영 점 사를 뺀 거겠지.
됐습니까? 됐습니까? 됐어요? 그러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K가 나오겠지? 됐어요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그림으로 푼 거야. 근데 이렇게 하면 영 점 사 막 이렇게 나오니까 식이 되게 복잡해져, 사실은. 됐어요? 하지만 답은 나와. 됐어? 자, 두 번째 방법은, 두 번째 방법은 그래프를 한번 이용해보자. 됐어요? 이건 그림 이용한 거고, 음. 이런 식으로도 접근할 수 있다. 요거 보여준 거고. 자, 두 번째는 생각해봐. 얘는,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이지? 그지? 그래서 뭐야? Y제곱은 사 피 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. P만 구하면 되거든, 우리가. 근데 요 점의 좌표가, 요 점의 좌표가 영 점 사 콤마 이였잖아. 그럼 요 점을 내가 A라고 하면 A라는 좌표가. 근데 얘는 이 위에 있는 점이지? 대입. 됐어요? 그래서 사는 사 곱하기 영 점 사 곱하기 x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됐습니까? 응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렇게 날리면 얘가 십분의 사니까 음, 이분의 오. 그래서 얘가 영 점, 그래서 얘가 일로 넘어가면 x는 이분의 오 이렇게 되죠? 그래서 이, 사, 이, 오, 십. 그래서 이 점 오 미터 이렇게 구하면 돼. 됐습니까? 어. 방법 두 개야. 요렇게 풀어도 되고. 아, 선생님 이게 더 쉬운데요? 어, 맞아. 그런데 뭐야? 그림으로도 접근할 줄 알아야 돼. 이런 식으로. 알겠지? 이런 식으로 접근할 줄 알아야 돼. 어. 됐죠?